방위사업청이 지난 이십오일 제삼 회 국민신문고 대상 시상식에서 민원 업무 분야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. 배미정 대위입니다.
아, 저 권익위원장님 부임 이후에 첫 행사 방문을
방위사업청이 국민권익위원회가 서른여덟 개 중앙행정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한 국민신문고 민원업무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제삼 회 국민신문고 대상 시상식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은 방위사업청은 민원 만족률 향상 정도 등 아홉 개 평가 지표에서 매우 우수 다섯 개, 우수 두 개 등 종합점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방위사업청은 그동안 모범답변 사례 공유와 민원처리 기간 백 퍼센트 준수, 민원신청 창구 통합 운영을 비롯해 민원처리 실태를 부서평가에 반영하는 등 민원 만족도를 향상시켜왔습니다. 또한 지난해부터는 고충민원 사전설명제와 불만족 민원 백 퍼센트 추가 답변 등을 도입해 민원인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
앞으로도 방위사업청은 이번 표창을 계기로 모든 민원 서비스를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제공하는 등 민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
고객 감동문화 창달에 앞장서고 있는 방위사업청은 앞으로도 국민과 군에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. 국방뉴스 배미정입니다.